상속과 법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속의 승인, 상속의 포기, 한정승인에 관하여 가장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속의 승인은 내가 상속인이 되겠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상속 포기는 나는 상속인이 안 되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한정승인은 이 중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내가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는 채무를 부담하겠다. 그리고 채무를 부담하고도 재산이 남으면은 그건 내가 갖겠다 라는 식으로 일종의 조건부로 상속을 인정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이 되게 중요한데요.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상속재산을 처분하는 행위를 하면은 상속을 승인한 것으로 봅니다. 이걸 단순 승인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상속재산의 부동산을 팔아갖고 돈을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망인의 채권을 내가 채무자를 찾아가갖고 변제해달라고 해서 돈을 수령한다거나 이런 식의 것들이 이제 재산 처분 행위인데요. 이런 재산 처분 행위를 한다는 거는 내가 상속을 받겠다라는 거를 밖으로 표시하는 행위니까요. 이런 처분 행위를 하게 되면은 상속을 승인한 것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 상속재산이 상속채무보다 많다고 한다면, 플러스가 마이너스보다 크다고 한다면은 뭐 처분 행위를 해도 좋지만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하면은 3개월이 지나면은 상속을 승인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3개월 이내에 재산 처분 행위를 한 경우는 물론이고 아무 행위도 하지 않고 아무 신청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상속을 승인한 것으로 되어버립니다. 상속재산 플러스보다 상속채무 마이너스가 더 클 경우에는 3개월 이내에 상속포기 심판 청구를 해야 합니다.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이라는 건데요. 이 기간 동안에 상속포기 심판 청구를 하면은 상속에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심판 청구를 하면은 법원은 청구서를 검토한 후에 신고를 수리하는 심판을 하거나 신고를 수리하지 않는 심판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신고를 수리하는 심판을 하게 되면은 상속 포기가 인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 포기 오케이가 되는 거고요. 상속 재산이 많을지 상속 채무가 많을지 애매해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모르는 채권자나 채무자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럴 경우에는 한정승인 심판 청구를 하면 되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져봐 갖고 만약에 플러스가 더 많다고 한다면은 빚을 갚고 남은 건 내가 가져가겠다. 만약에 마이너스가 더 많다고 하면은 상속받은 재산으로만 변제를 하고 상속을 끝내겠다. 그러니까 내 개인 재산으로 갚아주진 않고 상속받은 재산 내의 한도 내에서 채무를 다 갚겠다라는 식으로 조건부로 일종의 상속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한정승인 심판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정승인 심판 청구는 상속포기 심판 청구와 달라서 좀 복잡합니다. 반드시 상속재산 목록과 그 상속재산이 있다는 거에 대한 소명자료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상속재산 목록은 샘플이 법원에 있으니까요. 가서 찾아보시면 될 겁니다. 이 상속재산 목록에는 적극재산을 적고 소극재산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적극재산으로는 부동산, 금전채권, 예금 같은 것들, 자동차, 중기, 유체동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적게 되어 있고요. 소극재산에는 채무죠. 보통 채권자, 채무의 종류, 채무액 이 세 가지를 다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정승인 심판 청구를 하면서 재산을 빼돌리려는 그런 나쁜 유혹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적극재산은 없는 것처럼 만들고 소극재산은 있는 대로 다 신고해 갖고 몰래 상속재산을 이제 처분하려는, 빼돌려서 처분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 3개월 이내에 재산 처분 행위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맨 처음에 봤던. 그래서 이 상속재산 목록에 고의로 재산을 누락시킨 경우에는 연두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처럼 상속을 승인한 것, 단순 승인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정승인 심판 청구를 할 때에는 아주 조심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재산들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어야 됩니다. 한정승인 심판 청구에 대해서도 법원은 신고를 수리하는 심판을 할 수도 있고요. 신고를 수리하지 않는 심판을 할 수도 있는데요. 신고를 수리하는 심판이 내려지면은 한정승인이 된 것입니다. 한정승인 오케이고요. 그래서 크게 이제 상속을 그냥 단순히 승인하는 거, 상속을 포기하는 거, 한 상속을 한정해서 승인하는 거, 제한해서 승인하는 거, 이 세 가지로 이제 입장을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단순 승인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그 이후에는 이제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재산을. 앞에서 법정 상속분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잠정적으로 일단 재산이 나눠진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구체적으로 나누는 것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거쳐서 이루어지는데요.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상속인들 전원이 의사가 모아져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어떻게 하느냐? 먼저 법원에 조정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법원에 조정 신청을 해야 되고요. 이 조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가정법원에 결국 최종적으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법원이 재판을 열어서 어느 재산은 누구에게, 어느 재산은 누구에게 이런 식으로 심판을 내리게 됩니다. 이 구체적인 방식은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 포기가 오케이가 되면은 순위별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동순위에 있는 상속인들 전원이 상속을 포기했다고 하면은 다음 순위로 상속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1순위가 전원이 다 포기했다고 한다면 2순위 상속인들에게 상속이 넘어가고요. 2순위 전원이 포기하면 3순위로, 3순위 전원이 포기하면 4순위까지 상속이 넘어가게 되고요. 4순위까지 모두 상속을 포기하게 되면은 상속인이 부존재하는, 상속인이 남아있지 않는 거죠. 이렇게 이런 상태가 돼버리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국가가 상속재산 관리를 선임해갖고 상속재산을 청산하게 됩니다. 한정승인의 경우를 살펴보면은 한정승인은 상속 포기와 달라서 다른 상속인들이 다 포기하고 한 명이라도 한정승인을 하면은 상속이 다음 순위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친척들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안겨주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속 포기할 상황에서 상속인들 나머지들은 모두 다 상속 포기를 하고 그냥 한 명이나 한정승인 해갖고 그 순위에서 상속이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도록 끊는 경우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 포기와의 가장 큰 차이는 한 명이라도 한정승인을 하기만 하면은 다음 순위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고요. 한정승인은 신청할 때에도 청구할 때에도 조금 복잡했지만 절차도 이제 상속인들이 해야 되는 절차도 조금 더 복잡합니다. 상속인들은 신문 공고를 해야 됩니다. 2개월 이상 채권 있는 사람들을 신고하라고 신문 공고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알고 있는 채권자들에게는 따로 통지를 해야 됩니다. 채권 신고를 하라라고 이렇게 최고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청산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요. 청산에서는 채권자들에게 이제 재산을 나눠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자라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남으면은 나눠주고 나서 이제 자기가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이 청산의 순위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우선권 있는 채권자, 담보권을 갖고 있는 채권자들에게 먼저 나눠주게 되고요. 두 번째로 상속 비용에 충당하게 되고요. 세 번째로 우선권이 없는 일반 채권자들에게 나눠주게 되고요. 네 번째로 유증을 받은 사람, 특정 유증을 받은 수증자에게 재산을 나눠주게 됩니다. 그리고도 남는 게 있으면 상속인들이 나눠 가지면 될 것이고요. 모자라면은 끊어서 이제 나눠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상속인들 개인 재산으로 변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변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정승인으로 가는 방법도 있지만 바로 그냥 파산 절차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파산 절차로 들어갈 경우의 차이는 한정승인 절차는 상속인들이 진행하는 거고요. 파산 절차는 파산 관재인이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은 비슷하지만 그 절차 진행의 주체가 다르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상속 승인, 단순 승인과 상속 포기, 그리고 한정 승인에 관하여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절차가 진행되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하여튼 가장 중요한 거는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된다는 건데요. 가만히 있거나 재산을 처분하는 어떤 적극적인 행위를 하면은 상속을 승인한 게 되고, 3개월 이내에 상속포기 심판 청구를 해서 그것이 수리가 되면은 상속이 포기되고, 3개월 이내에 한정승인 심판 청구를 해서 이런 어떤 재산 목록이라든지 서명자까지 잘 만들어서 심판 청구를 하고 그 신고가 그래서 수리가 되면은 한정승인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상속 포기는 한정승인과 달라서 1순위가 포기하면 2, 3, 4순위로 넘어간다는 차이가 있고요. 한정승인은 한 명이라도 한정승인하면 상속이 넘어가지 않아서 편리하긴 하지만 한정승인을 한 상속인들이 공고라든지 통지 절차라든지 그다음에 청사 절차 이런 것들을 다 나서서 직접 해야 하는 그런 불편이 있습니다.